2024년 8월 15일 밤 11시 북한 최고 특권층들이 거주하는 평양 고층 아파트에서 한 여성이 모든 것을 버리고 야밤에 집을 나섰습니다. 9살 딸아이를 재운 뒤 흰쌀밥과 고기 반찬, 외국산 화장품을 쓰던 뭐 하나 모자랄 것 없던 그녀는 왜 목숨을 걸어야 했을까요? 그것은 북한에서 가장 무서운 기관인 그곳 내부에서 일어난 일 때문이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그녀를 절망하게 만들었고 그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이 여성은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북한의 삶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탈북민들의 진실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어디서 이야기를 듣고 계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답글을 올리겠습니다. 저는 북한 핵심 인물의 절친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은 보위부에서 20년간 근무한 고위직이었고요. 북한에서 이른바 최고특권층에 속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버리고 9살 딸아이를 두고 탈북해야 했습니다. 저는 평양 중심부 고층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20층짜리 건물의 16층이었죠. 창밖으로는 대동강이 보였고 김일성 광장까지 걸어서 10분이면 닿는 곳이었습니다. 북한에서 이런 곳에 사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특권층인 우린 매달 특별 배급이 나왔습니다. 쌀은 물론이고 고기와 기름, 설탕까지 받았어요. 다른 북한 주민들이 옥수수죽으로 끼니를 때우고 있을 때 저희는 흰쌀밥에 고기 반찬을 먹었습니다. 외국산 화장품도 쓸 수 있었고 중국제 텔레비전도 있었죠. 딸아이는 평양 최고의 학교에 다녔습니다. 겉으로 보면 부족한 게 없는 삶이었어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특권에는 대가가 있었죠. 감시였습니다. 끝없는 감시 속에서 사는 거였어요. 사무실에서는 동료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누가 보위부 밀고자인지 알 수 없었거든요. 점심시간에 나누는 농담 하나, 김정은 동지에 대한 작은 불만 하나가 다음날 보고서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사라진 사람들을 봤어요. 집에 돌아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마주치는 이웃들은 서로를 감시했죠. 인민반장은 매일 저녁 각 집을 돌며 인원을 확인했습니다. 전화는 도청됐고 편지는 검열됐어요. 남편과 저는 집에서도 목소리를 낮춰 대화했습니다. 벽 너머로 누가 듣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가장 두려웠던 건 딸아이였습니다. 9살밖에 안 된 제 딸이요. 학교에서 아이들은 부모를 감시하라고 배웠어요. 부모가 반동적인 말을 하면 선생님께 보고하는 게 충성이라고 가르쳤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10살 아이가 아버지를 고발해서 온 가족이 관리소로 끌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딸아이를 사랑했지만 동시에 무서웠습니다.
2024년 봄부터 이상한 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기관에서 일하던 박 부장이 어느 날 갑자기 나오지 않았어요. 사무실에서는 아무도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옆 사무실 이 과장이 사라졌죠. 그 다음 주에는 우리 아파트 위층에 살던 김동무 가족 전체가 밤사이 이사를 갔습니다. 강제 이주였어요. 공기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숙청의 바람이 불고 있다는 걸 느꼈죠. 그리고 그 바람이 점점 저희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5월 어느 날 밤 남편이 늦게 들어왔습니다. 평소보다 2시간이나 늦었죠. 얼굴이 창백했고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저는 알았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걸요. 보위부에서 20년을 일한 남편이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그날 밤 남편은 제게 말했습니다. 부서 내부 조사가 시작됐다고요. 김정은 동지의 지시로 보위부 내부를 정화한다는 명목이었습니다. 누군가 외부와 불순한 접촉을 했다는 혐의였죠. 구체적인 증거는 없었어요. 하지만 북한에서 증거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의심만으로도 충분했거든요. 남편의 상관이었던 최 부장이 먼저 불려갔습니다. 사흘 뒤 최 부장의 책상은 비워져 있었어요. 가족도 함께 사라졌죠. 다음은 남편과 같은 과에서 일하던 강 과장이었습니다. 그 역시 어느 날 갑자기 출근하지 않았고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 보위부 내부 숙청은 특히 무서웠습니다. 보위부는 다른 사람들을 잡아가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 보위부원들조차 숙청당하는 겁니다. 누가 안전하겠습니까? 아무도 안전하지 않았어요. 남편은 매일 출근하면서 오늘이 마지막 일지 모른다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동료들끼리 눈도 마주치지 않았대요. 누가 밀고자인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점심시간에도 다들 말없이 밥만 먹었습니다. 한마디라도 잘못하면 그게 보고서로 올라갈 수 있었거든요. 6월 초 결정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의 이름이 내부 조사 명단에 올랐다는 겁니다. 누군가 남편을 지목했어요. 중국 출장 중 의심스러운 행동을 했다는 내용이었죠. 실제로 남편은 작년에 중국 단둥에 출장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보위부 업무였고 정당한 출장이었어요. 하지만 누군가 그걸 문제 삼은 겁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으로 계속 계산했어요. 남편이 끌려가면 저도 끌려갑니다. 딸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온 가족이 관리소로 보내지는 겁니다. 관리소가 어떤 곳인지 저는 알고 있었어요. 거기서 나온 사람은 없었거든요. 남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 한 달 안에 끌려갈 거라고 했습니다. 보위부 내부 조사는 그렇게 진행됐어요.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표적을 제거하는 방식이었죠.
저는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벗어나야 한다고요. 일주일 뒤 제 사무실에 낯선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보위부 조사원이었어요. 명함도 내밀지 않았고 이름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저 몇 가지 물어볼 게 있다고만 했죠. 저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이제 저도 조사 대상이 됐다는 걸요. 질문은 간단했습니다. 남편의 중국 출장에 대해 아는 게 있느냐, 남편이 집에서 이상한 행동을 한 적이 있느냐, 외부 사람과 접촉한 적이 있느냐. 저는 모른다고 대답했어요. 남편은 업무에 대해 집에서 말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조사원은 제 얼굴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믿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죠. 다음 날부터 제 일상이 달라졌습니다. 출근길에 뒤를 밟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무실에서도 동료들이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시간에 같이 먹자고 하면 다들 핑계를 댔죠. 저와 가까이 있으면 자기들도 의심받을까봐 두려워한 겁니다. 이해했어요. 저도 예전에 그랬으니까요. 더 무서운 건 딸아이 학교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담임 선생이 딸아이를 불러 집안 이야기를 물어봤대요. 아빠가 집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엄마는 요즘 어떤지, 집에 낯선 사람이 찾아온 적은 없는지. 9살짜리 아이에게 그런 걸 묻는 겁니다. 딸아이는 울면서 집에 돌아왔어요. 저는 그날 밤 딸아이를 안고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데 벌써 이 체제의 감시망에 들어간 거예요. 학교에서 부모를 감시하라고 배우고 선생님한테 보고하라고 배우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인 삶입니까? 6월 중순, 인민반장이 우리 집에 더 자주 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씩 왔어요. 인원 확인이 필요하다는 이유였죠. 실제로는 우리를 감시하는 거였습니다. 언제 집에 있는지, 누가 찾아오는지, 뭘 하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전화도 이상했습니다. 통화할 때마다 잡음이 들렸어요. 누군가 듣고 있다는 신호였죠. 저는 전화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말만 최소한으로 했어요. 가장 견디기 힘든 건 이웃들의 시선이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돌렸어요. 엘리베이터에서 같이 타면 아무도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족은 이미 낙인 찍힌 겁니다. 곧 끌려갈 사람들이라고 다들 알고 있었죠. 7월 초 남편이 첫 번째 조사를 받았습니다. 보위부 조사실로 불려가서 하루 종일 신문받고 왔어요. 돌아왔을 때 남편의 얼굴에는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지 않았어요. 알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날 밤 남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한마디 했죠. 당신과 아이만은 살려야 한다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정말로 결정해야 할 때가 왔다는 걸요. 7월 중순, 남편이 두 번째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번엔 이틀 동안 돌아오지 않았어요. 사흘째 되는 날 새벽에 남편이 집에 왔습니다. 걸을 수도 없을 만큼 망가진 모습이었죠. 갈비뼈가 부러진 것 같았고 한쪽 눈은 제대로 뜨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침대에 눕히고 몸을 닦아줬어요. 병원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 보위부 조사를 받는 사람이 병원에 가면 그게 또 문제가 되거든요. 그냥 집에서 버텨야 했습니다. 다음 날 밤 남편이 제게 말했습니다. 조사관이 자백을 받아내려 했다고요. 중국에서 남조선 정보원을 만났다는 자백을요. 물론 사실이 아니었어요. 남편은 평생 보위부에 충성했고 단 한 번도 체제를 배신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죠. 이미 결론은 정해져 있었거든요. 남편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자기는 이제 끝났다고. 하지만 저와 딸아이만은 살아야 한다고요. 혼자서라도 떠나라고 했습니다. 중국으로 넘어가서 한국으로 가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을 두고 어떻게 떠나느냐고, 딸아이는 어떻게 하느냐고 물었죠. 남편은 고개를 저었어요. 셋이 함께 가면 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국경을 넘는 건 위험천만한 일이고 아이를 데리고 가면 성공할 수 없다고요. 차라리 제가 먼저 한국에 가서 정착한 다음 나중에 딸아이를 데려오는 게 낫다고 했습니다. 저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내 딸을 두고 가느냐고요. 하지만 남편의 말이 맞았어요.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국경을 넘다가 잡히면 셋 다 끝나는 겁니다. 차라리 제가 먼저 살아남아야 나중에 딸아이를 구할 수 있겠죠. 다음 날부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몰래 돈을 모았어요. 집에 있던 귀금속을 팔고 중국 돈으로 바꿨습니다. 북한에서 중국 돈은 암시장에서 거래됐거든요. 위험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남편이 국경 브로커를 알아봤습니다. 보위부에서 일하면서 그런 정보를 알게 됐다고 하더군요. 아이러니했죠. 탈북자를 잡는 보위부원이 자기 아내의 탈북을 도와주는 겁니다. 8월 초 브로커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중국 위안화 3,000불이면 두만강까지 데려다 준다고 했어요. 엄청난 돈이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그동안 모아둔 돈을 다 꺼냈어요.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8월 15일 밤이었어요.
보름달이 뜨는 날이라 위험했지만 그날이 아니면 기회가 없었습니다. 남편의 세 번째 조사가 8월 20일로 잡혀 있었거든요. 그 조사에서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남편은 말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딸아이를 안고 잠들었습니다. 이 아이와 함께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았어요. 미안했습니다. 엄마로서 너무 미안했죠. 8월 15일 그날이 왔습니다. 아침에 평소처럼 출근했어요. 딸아이를 학교에 보냈고요. 모든 게 평범한 하루처럼 보여야 했습니다. 인민반장도 이웃들도 눈치채선 안 됐거든요. 저녁 6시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딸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와 있었어요. 저는 아이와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된장국과 밥이었죠. 평범한 저녁이었습니다. 아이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고 저는 웃으며 들었어요. 하지만 제 손은 계속 떨리고 있었습니다. 밤 9시 딸아이를 재웠습니다. 평소보다 오래 안고 있었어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안하다고 속으로 100번도 더 말했습니다. 딸아이가 잠들자 방을 나왔죠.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면 갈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11시에 남편과 함께 집을 나섰습니다. 짐은 없었어요. 가방 하나라도 들고 나가면 의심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냥 산책 나가는 것처럼 걸었죠. 아파트를 나서는데 인민반장과 마주쳤습니다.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편이 태연하게 인사했고 반장도 그냥 지나갔습니다. 브로커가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이 지긋한 남자였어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우리를 차에 태웠습니다. 2시간을 달렸죠. 산길이었어요. 길도 없는 곳을 달렸습니다. 차가 멈춘 곳은 산속이었어요. 브로커가 저를 내리게 했습니다. 남편은 차에 남아야 한다고 했죠. 여기서 작별이었습니다. 남편이 제 손을 잡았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 말이 너무 많았지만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죠. 그냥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브로커를 따라 산을 넘었습니다. 5시간을 걸었어요. 가파른 비탈길이었고 어두워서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몇 번이나 넘어졌죠. 손과 무릎에서 피가 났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새벽 4시쯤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두만강이었어요. 물소리가 들렸습니다. 브로커가 저를 멈춰 세웠죠. 국경수비대 순찰 시간을 기다리는 거였습니다. 30분을 기다렸습니다. 가장 긴 30분이었어요. 숨소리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조금만 소리를 내도 수비대가 올 수 있었거든요. 브로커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금이라고요. 저는 강으로 뛰어들었어요. 물이 차가웠습니다. 8월인데도 얼음장 같았죠. 강물에 휩쓸려 내려갔지만 계속 헤엄쳤습니다. 죽을 것 같았어요. 폐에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았고 다리에 쥐가 났습니다.
그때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수비대가 발견한 겁니다. 물속에서도 총알 날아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정신없이 헤엄쳤습니다. 죽어도 좋으니 중국 땅만 밟게 해달라고 기도했죠. 기적적으로 강 반대편에 닿았습니다. 중국이었어요. 브로커가 저를 끌어올렸습니다. 뒤에서 손전등 불빛이 보였지만 더 이상 쫓아오지는 않았어요. 국경을 넘어왔으니 수비대도 포기한 겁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과 딸아이를 두고 왔다는 죄책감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중국 땅에 발을 디뎠지만 자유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했어요. 중국은 탈북자를 잡아서 북한으로 돌려보내거든요. 붙잡히면 관리소행이었죠. 브로커가 저를 어떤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조선족 마을이었어요. 거기서 사흘을 숨어 지냈습니다. 밖에 나갈 수도 없었고 창문도 열 수 없었어요. 중국 공안이 수시로 단속한다고 했거든요. 셋째 날 밤 다른 브로커가 왔습니다. 저를 남쪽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어요. 한국 대사관까지 가야 한다고 했죠. 하지만 중국 대사관은 너무 멀었습니다. 베이징까지는 기차로 이틀이 걸린다고 했어요. 그 긴 시간을 숨어서 가야 했습니다. 기차역까지 가는 게 먼저였습니다. 차를 타고 2시간을 달렸어요. 기차표를 끊을 때 가장 무서웠습니다. 신분증을 보여줘야 했거든요. 물론 가짜 신분증이었죠. 브로커가 만들어준 중국 신분증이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역무원이 신분증을 한참 들여다봤어요. 그 몇 초가 몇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기차에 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좌석도 없어서 복도에 서 있어야 했습니다. 이틀 동안 제대로 앉지도 못했죠. 화장실도 갈 수 없었어요. 사람들과 부딪히면 의심받을까봐 두려웠거든요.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컸어요. 평양보다 몇 배는 큰 것 같았습니다. 사람도 엄청 많았고요. 브로커가 저를 또 다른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거기서 일주일을 기다렸어요. 그 일주일 동안 매일 밤 딸아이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쯤 학교에서 돌아왔을까? 엄마가 없다는 걸 알았을까? 울고 있지는 않을까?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9월 초 드디어 한국 대사관에 갈 날이 왔습니다. 브로커가 새벽에 저를 깨웠어요. 택시를 타고 대사관 근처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대사관 입구에는 중국 공안이 지키고 있었어요. 탈북자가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였죠. 브로커가 작전을 짰습니다. 제가 관광객인 척하고 대사관 쪽으로 걸어가라고 했어요. 그러다가 틈을 봐서 뛰어들어가는 겁니다. 실패하면 끝이었어요. 공안한테 잡히면 북한으로 송환되는 거였죠. 심호흡을 하고 걸었습니다. 대사관이 점점 가까워졌어요. 공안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20m, 10m, 5m. 그때 브로커가 반대편에서 소리를 질렀어요. 공안의 주의를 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뛰었습니다. 평생 그렇게 빨리 뛰어본 적이 없었어요. 공안이 저를 쫓아왔지만 대사관 경비가 저를 안으로 끌어당겼습니다. 그 순간 무릎이 풀렸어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대사관 직원이 물을 가져다 줬습니다. 한국말로 물어봤어요. 북한에서 왔냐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울기 시작했죠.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비행기를 탔습니다. 생애 처음 타본 비행기였어요. 3시간을 날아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땅이었어요. 정말로 자유가 있는 곳이었죠. 인천공항에서 국정원 직원들이 저를 맞았습니다. 친절했어요. 북한에서 보위부원들이 대하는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죠. 존댓말을 쓰고 물어봐도 되냐고 먼저 양해를 구했습니다. 처음엔 이상했어요. 조사받는 사람한테 왜 이렇게 친절하나 싶었거든요. 조사는 한 달 동안 이어졌습니다. 북한에서의 삶, 탈북 과정, 가족 관계까지 모든 걸 물어봤어요. 처음엔 경계했습니다. 북한에서 평생 감시당하고 조사받으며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조사관들은 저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도와주려는 사람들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을 열게 됐습니다. 남편 이야기를 했어요. 딸아이 이야기도 했고요. 말하다가 울었습니다. 조사관이 휴지를 건네주며 기다려줬어요. 북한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일이었죠. 10월 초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경기도 안성에 있는 곳이었어요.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도록 교육하는 시설이라고 했습니다. 석 달 동안 머물러야 했죠. 처음 들어갔을 때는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같은 방을 쓰는 사람이 5명이었어요. 다들 저처럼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서로 경계했습니다. 북한에서의 습관이 남아 있었거든요. 누가 보위부 사람일지 모른다는 의심이요. 하지만 며칠 지나니까 달라졌습니다. 다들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밤에 악몽 때문에 깨는 사람도 있었고 가족 생각에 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우리는 서서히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하나원에서는 여러 가지를 배웠습니다. 한국 사회에 대해서, 법과 제도에 대해서, 취업에 대해서요. 컴퓨터도 처음 배웠어요. 북한에서는 인터넷이 없었거든요. 마우스를 잡는 것부터 배워야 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심리 상담이었습니다. 상담사가 제 과거에 대해 물어봤어요. 북한에서의 삶, 탈북 과정, 남겨두고 온 가족들에 대해서요. 말하다 보면 눈물이 났습니다. 상담사는 그게 정상이라고 했어요. 슬퍼하는 게 잘못이 아니라고요. 딸아이 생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건강한가, 학교는 다니고 있나. 밤마다 딸아이 꿈을 꿨어요. 아이가 저를 찾으며 우는 꿈이었죠.
깨면 베개가 젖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원 생활이 저를 조금씩 바꿔놓았습니다. 사람들이 친절했고 북한처럼 감시하지 않았어요. 말실수를 해도 잡아가지 않았습니다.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자기 의견을 낼 수 있었죠. 12월 말 하나원을 수료했습니다. 이제 진짜 한국 사회로 나가는 겁니다. 두렵기도 했지만 희망도 있었어요. 여기서 잘 정착하면 딸아이를 데려올 수 있다는 희망이요. 저는 그 희망을 가슴에 품고 하나원 문을 나섰습니다. 2025년 1월 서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해준 작은 원룸이었어요. 20평도 안 되는 공간이었지만 제게는 큰 집이었습니다. 평양 고층 아파트보다 훨씬 평화로웠거든요. 여기는 새벽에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처음 한 달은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모든 게 달랐어요. 말투도 달랐고 음식 맛도 달랐습니다. 편의점에 24시간 불이 켜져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북한에서는 밤이 되면 온 도시가 깜깜했거든요. 여기는 밤에도 환했습니다. 가장 놀란 건 인터넷이었습니다. 휴대폰으로 북한 소식을 찾아볼 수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북한 관련 영상을 봤습니다. 제가 살던 평양 거리가 나왔죠. 화면 속 사람들을 보면서 남편과 딸아이를 떠올렸습니다. 저 사람들 중에 제 가족도 있을까 생각했어요. 2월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일이었어요. 하루 8시간 일하고 한 달에 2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북한에서 간부로 일할 때보다 훨씬 많은 돈이었죠. 북한에서는 한 달 월급이 몇천 원에 불과했거든요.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손님들이 빨리빨리 하라고 재촉했고 실수하면 화를 냈어요. 북한 억양 때문에 무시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딸아이를 데려오려면 돈을 모아야 했거든요. 여름쯤 되니 조금씩 적응됐습니다. 한국말도 자연스러워졌고 일도 익숙해졌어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저를 받아들였습니다. 점심시간에 함께 밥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죠. 가장 감사한 건 자유였습니다. 아무도 저를 감시하지 않았어요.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할 수 있었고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었습니다. 김정은 사진을 걸어두지 않아도 됐고 매주 사상학습을 받지 않아도 됐죠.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이곳에 와서야 알았습니다. 하지만 가족 생각은 지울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 딸아이를 떠올렸어요. 벌써 10살이 됐겠죠. 학교는 잘 다니고 있을까? 엄마를 기억이나 하고 있을까? 남편은 어떻게 됐을까요?
혹시 끌려가지는 않았을까? 알 수가 없었습니다. 탈북자 모임에서 브로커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딸아이를 데려올 방법을 찾고 있어요. 돈이 더 필요하지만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언젠가 딸아이와 다시 만날 거예요. 그게 제가 여기서 사는 이유입니다. 지난 1년을 돌아보면 기적 같습니다. 평양 고층 아파트에서 감시받으며 살던 제가 지금은 서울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남편을 잃었고 딸아이와 헤어졌지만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었죠. 오늘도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창밖을 봅니다. 서울 야경이 보여요. 북한에서는 볼 수 없던 풍경입니다. 저는 이제 자유입니다. 힘들지만 희망이 있어요. 딸아이를 다시 만날 그날까지 저는 여기서 살아갈 겁니다.